유제 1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 두 점 M과 N은요, AB와 BC의 중점이고요. MN은 12cm라고 했을 때 AC의 길이를 구하세요라고 했습니다. 자, 단계별로 우리 친구들이 좀 차근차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AB하고 BC의 길이를 MB와 그 다음에 BN을 사용해서 나타내세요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자, 그러면 가장 먼저 이제 AB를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그쵸? 자, 여기서 M이라고 하는 것이 중점이다라고 했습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선분 AB는 지금 MB를 이용해서 나타내자라고 했기 때문에 MB의 몇 배가 됩니까? 두 배가 되죠. 왜? 중점이니까. 이해되셨어요? 자, 이번에 BC 볼게요. BC. BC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지금 요 N이라고 하는 것이 BC의 중점이잖아. 그죠? 그럼 BN을 이용해서 나타내세요라고 했으므로 BN의 두 배가 BC다. 요렇게만 써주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자, 2단계 AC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전체 이제 AC의 길이를 보게 된다면 선분 AC는요, 바로 AB 더하기 BC다 라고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 아까 AB 같은 경우는 위에서 뭐라고 했냐면 두 개의 MB다 라고 했고요. BC 같은 경우는 두 개의 BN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해됐어요? 그럼 얘를 2로 묶어주게 된다면 MB 더하기 선분 BN이 되더라. 자, 그러면 MB하고 BN하고 더하게 된다면 얼마가 됩니까? 12cm가 되잖아. 맞아요? 자, 따라서 2 곱하기 12를 하게 된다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C의 길이는 24cm가 되겠습니다.